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이상은입니다. 오늘은 사법부와 맞짱을 뜨는 불도저 같은 트럼프 대통령의 모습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행정부를 굉장히 강력한 힘으로 장악하고 있고 입법부도 사실상 장악하다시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사법부만이 거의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유일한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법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내놓고 있는 행정명령이라든가 각종 조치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내지는 제동을 거는 그런 판결들을 잇따라서 내리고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소하느냐는 앞으로 트럼프 정부의 4년 임기가 어떻게 진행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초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베네수엘라 갱단 문제가 사법부와 트럼프 대통령 간의 갈등을 폭발시킨 한 원인으로 작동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갱단은 지금 트렌 덴 아라구아라고 하는 갱단인데요. 베네수엘라의 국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갱단의 활동이 굉장히 활발해진 상태이고 미국 안에서의 활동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많은 나쁜 일들을 했다는 것까지는 전반적으로 컨센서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쁘다, 그 사람들을 내쫓아야 한다, 이런 정도의 국민적인 컨센서스는 있는데 현재 지금 논점이 되고 있는 부분은 이 사람들을 추방할 때 어떤 절차를 걸쳐야 하는가, 어떤 법에 의거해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내쫓아야 하는가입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조치를 취했는데 그 조치가 타당하지 않다는 것이 사법부의 판단입니다. 그리고 그 조치가 타당하지 않다고 해서 사법부에서 판사가 이 조치를 중단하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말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문제가 커지는 거죠. 사법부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무시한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어떤 제도적인 기존의 권위와 제도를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 인정하지 않으려 한다 하더라도 사법부의 판단 자체를 무시할 수 있느냐, 그래서 되겠느냐라는 그런 비판이 미국 안에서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트렌 덴 아라구아라고 하는 데 소속된 것으로 추정되는 미국 정부에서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약 300명가량을 지난주에 비행기를 태워서 엘살바도르로 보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왜 갑자기 나오느냐? 엘살바도르는 돈을 받고 600만 불을 받고 이 베네수엘라의 범죄자들을 300명을 자기네들이 수감시키기로 트럼프 정부하고 합의를 해놨거든요. 이것이 바로 이제 마코 루비오 장관이 해놓은 그런 성과인데요. 이들을 추방하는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적성국 국민법이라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AEA라고 부르는 것인데 Alien Enemies Act입니다. 그 외국의 enemy, 적인 외국인들을 내쫓는 그런 액트인데 이것이 언제 제정되었느냐면 1798년입니다. 그리고 1798년 이후 2025년 현재까지 단 3번밖에 사용된 적이 없고 그 3번은 다 전쟁 중이거나 사실상 이제 전시인 그런 상황에서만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처음에는 이제 프랑스하고의 이제 갈등 상태일 때 프랑스 측의 스파이를 내쫓기 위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도 이제 유사한 사례로 일본의 국민들에 대해서 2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계 국민들을 내쫓을 때 이런 법률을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이 그런 법률을 사용할 수 있는 시점이냐, 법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는 판단이 판사로부터 나왔습니다. 워싱턴 DC 연방지법의 제임스 보스버그라고 하는 판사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사진입니다. 이 판사는 적성국 국민법이라고 하는 것은 정식으로 선전포고를 한 전쟁이 벌어졌을 때 적용을 하는 것이고, 이렇지 않은 상황에서 이것을 사용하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일 뿐만 아니라 법률을 과도하게 확장해서 쓰는 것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아가서 뭐라고 했느냐면 이 법을 발동한 정책적인 함의가 매우 두렵다라고 했는데, 그 말은 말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법을 막 끌어다가 쓰는 행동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과도한 월권, 그런 부분이 이제 과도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자신의 반대 세력들을 치는데 여러 가지 다른 법들을 가져다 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을 그런 취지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또 한 가지 이 판사가 지적한 부분은 추방자들이 정부의 판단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미국 정부는 이 사람들이 갱단원이라고 판단을 해서 내쫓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소명을 할 기회가 헌법적인 권리를 보장받지 못했다는 부분인데요. 정부의 판단에 반론을 제기할 기회를 받지 못했다. 그런 부분은 잘못되었다라는 취지로, 그래서 그런 행동을 중단하라고 했는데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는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진행시켜서 엘살바도르 감옥에 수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비행기가 언제 떴느냐, 판사의 명령이 발효되어서 이 명령이 송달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떴느냐, 아니면 이미 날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비행기를 돌릴 수 없어서 그냥 진행되었느냐, 여러 가지 이제 왈가왈부가 있지만 또 엘살바도르에 내리고 나서도 행정명령을 중단하라는 판사의 판결이 나왔는데, 예를 들면 거기서도 이제 모든 액션을 스탑할 수도 있었죠. 거기서 스탑한다든가 아니면 일단 다시 미국으로 데려온다든가 내지는 모든 조치를 어쨌든 중단시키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었는데 트럼프 정부는 지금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끝까지 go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판사들의 반발이 한층 격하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사법부 무시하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죠. 사법부 너네 지금 무시하느냐? 사실은 무시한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이후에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트루스 소셜에 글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는데요. 이 내용들을 보면 말을 지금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사법부의 권위를 인정하면서 적당히 타협하고 이런 거 없고 급진적 좌파 광기의 판사다. 그리고 보스버그 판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보스버그라고 이름도 썼어요. 이름을 써서 대통령의 역할을 찬탈을 시도하고 있다. 그리고 무명의 그리고 관종의 판사다. 관종이라는 표현 영어로도 <laughs> 저도 처음 <laughs> 아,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했는데 grandstander라고 하네요. 관종 판사다. 그리고 이 판사를 탄핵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판사에 대한 탄핵을 요구하면서 판사를 이제 뭐 좌파, 광기 뭐 이런 것들은 뭐 무명, 관종 이런 것들은 어떤 비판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자신이 그 판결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판사를 탄핵해야 된다는 주장을 펼치는 것은 이제 사법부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문제가 좀 커집니다. 물론 탄핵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판사를 탄핵하기 위해서는 상원에서, 하원에서도 물론 동의가 있어야 되겠지만 상원에서 67표를 획득을 해야 되는데 3분의 2 이상을 획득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도로서는 공화당이 53표밖에 되지 않으니까 아마 실제로 탄핵이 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사법부의 권위를 지금 인정하지 않는다는 액션은 차고 넘치게 이미 보여준 거죠. 그런 상황에서 보스버그 판사는 여기에서 쉽게 물러날 생각이 없습니다. 행정부가 내 명령을 위반했는지 그리고 누가 그 결정에 책임이 있는지를 끝까지 파겠다. 이렇게 강하게 대응하고 나섰습니다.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은 꼬리를 내리는 그런 모습을 조금 보였는데요. 한 발 뺐습니다. 갑자기 <laughs> 금요일 날 오후에 기자들에게 내가 서명한 게 아니다. 나는 그 서명을 안 해서 언제 서명을 했는지 잘 모르겠고 다른 사람들이 했다. 그러면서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한 일인 것처럼 언급을 했습니다. 마코 루비오가 일을 아주 잘했고 우리는 그의 결정과 같이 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 3월 4일 의회에서도 발언하는 것을 보면 루비오 장관에게 어려운 문제, 무거운 문제를 조금 미뤄두는 듯한 그런 인상을 남겼거든요. 지금 이번에도 약간 그런 인상을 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백악관이 해명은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면 옛날에 1798년도에 그 서명을 누가 했는지 잘 모른다라는 그런 취지의 발언이다라고 해명을 했지요. 근데 그게 해명이 솔직히 잘 안 되죠. 트럼프 대통령이 어쨌든 한 발 물러나는 듯이 내지는 자신의 책임인 것처럼 해서 이 문제를 더 키우고 사법부의 권위에 도전했다는 그런 인식을 조금 흐려보려고 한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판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불만이 커지고 있고 지금 이번 사건 이전에서도 이미 판사들이 계속 트럼프 정부에 대해서 제동을 걸어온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거하고 다 같이 엮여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이제 불만들이 폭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판사들이 최근에 했던 판결을 몇 가지 살펴보면요. 사회보장국에서 지금 민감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원래는 도지에, 머스크의 도지에서 그런 정보들을 다 가져다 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담당 판사가 차단을 했었고 또 USAID라고 하는 전 세계 원조를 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했던 그 기관을 해체하겠다고 했는데 현재로서는 위헌 판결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조직이 돌아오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위헌 판결을 내렸고 이제부터 법정 소송이 거기서 또 다퉈질 예정입니다. 또 트랜스젠더의 군복무 금지에 대한 예비 금지 처분을 내렸고 EPA라고 하는 환경청에 대해서 기후변화 보조금을 새로운 환경청장이 보조금 취소 명령을 내렸는데 그거 취소 처분을 고만해라 차단하는 그런 처분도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러한 판사들에 대한 탄핵을 요구하는 그런 시도는 계속 있어 왔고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원에서 통과될 가능성은 없지만 어쨌든 판사들에 대한 탄핵 시도가 잇따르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런 시도를 계속 장려하고 있던 와중에 이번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폭발한 거죠. 서로 간에. 그래서 지금 연방대법원은 상당히 곤란한 처지에 있습니다. 현재의 연방대법원은 트럼프 쪽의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지금 빨간 원은 공화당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들이고 파란 원은 민주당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들인데 그게 바로 이 사람들의 색깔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화당은 우리가 또 트럼프 지지하는 공화당이냐 아니면 좀 옛날 공화당이냐의 좀 차이가 있죠. 현재 존 로버츠 판사 가운데 있는 이분은 연방 대법원장을 하고 있는데 이 연방 대법원장은 조지 화이트 부시 대통령이 임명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옛날 공화당에 더 가깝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이 자리에 있는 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작년 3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논란이 있었을 때, 왜냐하면 1월 6일 이 사태 이후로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많은 여러 법정 소송에 걸린 상태였기 때문에 이 후보 자격을 보장하느냐 여부를 가지고 논란이 있었는데, 당시 3월 달에 연방대법원에서 후보 자격을 보장하는 그런 취지의 판결이 있었고, 그 다음에 7월 달에는 굉장히 핵심적인 트럼프에 대한 형사 기소를 면제해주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로써 트럼프 대통령이 대권에 깨끗한 상태로 나갈 수가 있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3월 4일에 지난 의회 연설을 할 때 로버츠 판사를 만났을 때 공개적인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면 thank you, 그리고 thank you again, 그리고 I won't forget, 나는 잊지 않겠다, 고맙다, 나는 잊지 않겠다, 이렇게 거듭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공식석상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판사에게 굉장히 여러 가지 뉘앙스가 있죠. 정말 고마워서 하는 말일 수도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판사에게 이러한 행동을 하는 거는 어찌 보면 그 판사의 권위를 없애버리는 행동이기도, 당신이 나를 정치적으로 도와줬지 내가 잊지 않을 거야 라고 공개적으로, 비공개적으로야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공개적으로 그런 멘트를 던지는 것은 로버츠 판사에게 결코 좋은 일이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지금까지도 모든 언론에서 회자되고 있거든요. 로버츠 판사에 관해서 언급할 때 이 판사가 이런 판결을 내렸고, 그리고 트럼프가 거기에 대해서 공개석상에서 나는 너무나 감사하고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말했던 바로 그 판사입니다 라고 계속 언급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의 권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사법부와 트럼프가 대결하는 듯한 이런 상황에서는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이 사람의 어떤 판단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statement를 내놨습니다. 성명서를 내놓았는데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판결에 대한 불만으로서 판사에 대한 탄핵을 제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반론을 내놓았습니다. 말하자면 사법부의 권위를 존중해야 된다라는 기존의 제도를 존중해달라라는 그런 취지의 주장을 했던 거죠. 하지만 이 판사가 작년에 그런 판결을 했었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트럼프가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그 반론에 대해서도, 사법부를 보호하려는 이 성명서에 대해서도 정치적인 뉘앙스를 의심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솔직히 마음에 없으면서 그냥 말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거죠. 어쨌든 연방대법원의 권위 자체가 트럼프하고 지금은 약간은 갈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근데 로버츠 판사를 도와주려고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정말 헷갈리게 만드는 게 지금도 계속 트루스 소셜에다 그렇게 올리고 있어요. 자기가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존 로버츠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근데 로버츠 판사 입장에서는 나를 판사라고 생각하는 거냐 정치인으로 생각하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거는 먹이려고 하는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로버츠 판사를 공개적으로 구애 표시를 하고 또 공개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건지, 그것이 사법부의 권위를 흔드는 본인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사실은 해석이 잘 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사법부와의 갈등은 여기까지 하고요. 최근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스티븐 미란이라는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 지명자의 보고서에 관해서 조금 언급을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트럼프 정부의 향후 경제정책을 쭉 보여주는 어떤 기본적인 단초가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굉장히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점점 그렇게 될 것 같다. 약간 현실성이 조금 여전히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상당히 설득력 있고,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 정부가 계속 가는 방향이 이 방향이기 때문에 이 보고서가 이달 들어서 특히 이번 주 들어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와 봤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 보고서는 미국의 경제 상황이 왜 이런가에 관한 분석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트리핀의 딜레마입니다. 트리핀의 딜레마는 달러가 과대평가되었다는 것에서 시작을 하는데, 달러는 왜 강달러인가? 왜 달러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이죠. 준비통화로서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달러는 미국 경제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달러에, 예를 들면 원화에 대해서는 이런 수요가 없잖아요. 하지만 미국은 달러에 대해서 전 세계 국가들이 기축통화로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수요가 큽니다. 만약에 우리같이 외환위기가 왔을 때 달러 표시 자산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 나라의 경제가 돌아가느냐 아니냐를 결정하기 때문에 항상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또 무역 거래 과정에서 늘 쓰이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것이 전반적으로 달러 수요를 강하게 만드는데, 그럼 달러 수요라는 것은 어떻게 거래가 되느냐? 달러 수요라는 것은 실제로는 미국이 발행하는 국채를 다른 나라가 사들임으로써 이 거래가 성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달러를 말하자면 수출하고 무언가를 대신 받아오는데, 그 무언가는 보통 상품이나 이런 서비스의 형태로 되게 되는 거죠. 상품 주로 예를 들면 한국산 자동차, 아니면 뭐 중국산 볼트나 너트, 아니면 유럽산 와인, 이런 것을 달러 대신 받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미국은 경상수지 적자의 상황에 처해 있게 되고, 미국 제조업체들은 첫째는 강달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지만 과도하게 수입이 이루어짐으로써 그 안에 경쟁이 강화되는 그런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에 처해 있게 되는데, 이 상황이 상당히 풀기 어려운 거죠. 구조적인 부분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또 하나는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 경제의 규모가 전 세계 대비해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1960년대에는 미국 GDP가 세계 GDP의 40%였는데 현재는 26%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40%일 때는 미국 경제가 자기 덩치보다 2.5배 정도 되는 세계를 향해서 달러를 공급하면 되었지만, 현재는 26%, 25% 정도니까 자기 덩치의 4배가 되는 경제에다가 달러를 공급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도 기축통화는 달러였고 현재는 유로화나 위안화나 아니면 엔화로 약간 다변화되었다고는 하더라도 여전히 압도적으로 달러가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미국이 감당해야 되는 적자 규모를 점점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세계 경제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미국의 수출 부문이 받게 되는 고통은 점점 증가한다는 것이 미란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분석은 상당히 타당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미란은 이 부분을 환율 관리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재창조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달러를 약세로 만들고, 두 번째는 제조업을 부흥시키고, 세 번째는 그러면서도 동시에 달러와 미국 경제 위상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원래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게 불가능하다는 것이 트리핀의 딜레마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란은 약간의 강압을 포함해서 전 세계가 이것을 다시 돌려놓을 수 있는, 반대 방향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생각하고 있는데, 그 구조는 쉽게 말하면 각국이 가지고 있는 미국의 단기 국채를, 단기라고 하면 아주 뭐 2년짜리 국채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10년짜리 국채 이런 것들을 초장기 국채로 바꾸는 겁니다. 100년물 국채 이런 걸로 전환시키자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한국은행이 2년물 국채 아니면 5년물 아니면 10년물 이런 미국채를 가지고 있는데 그걸 일단 팔게 하는 거예요. 약간 팔을 비틀어야 되겠죠. 가지고 있는 걸 일단 팔아. 팔면 이제 파는 과정에서 달러의 약세가 벌어지고 그 나라의 통화가 강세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신에 100년짜리 미 국채를 무이자로 사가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현재 10년물 국채는 연 4. 몇 퍼센트, 연 5. 몇 퍼센트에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팔고 그러는 과정에서 달러는 약세가 되고 그러면서 100년물짜리 국채를 사는데 100년물 국채는 무이자다라고 하면 국채도 <laughs> 금리가 이렇게 낮게 된다면 전반적으로 금리가 상승세가 억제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달러는 약세가 되고 미국민들로서는 미국 국채를 발행에 따르는 이자 부담을 대폭 줄일 수가 있고, 그러면서 동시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달러 공급의 역할은 계속 하면서 그러나 제조업은, 미국의 제조업은 부흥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굉장히 신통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과연 실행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이렇게 하면 이 미란의 생각으로서는 준비 통화를 유지하는 비용을 이 미국채를 사는 사람들에게, 그런 국가들에게 분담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실행만 된다면 좋은 구상인데 한 가지 문제는 누가 이것을 따를 것인가죠. 그러면 미국이 말한다고 해서 다 들을 것이냐? 다 듣지 않을 수 있죠. 특히 가장 문제는 중국입니다. 중국이 지금 현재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달러와 상품의 거래 과정에서 그 상품을 많이 수출한 나라는 중국이고, 그러면서 많은 미국의 국채를 사들였기 때문에 중국을 빼놓고 이러한 거래를 동맹국하고만, 우방국하고만 하겠다고 한다면 동맹국이나 우방국은 팔을 비틀 수 있겠지만 중국의 팔을 비트는 거는 한계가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이런 시스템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이런 비판이 이제 나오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란의 아이디어는 전 세계 국가들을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서 적국과 그리고 우방국 그리고 중간에 있는 중립국 이렇게 나누어서 우방국들에게는 국채를 사가라, 이 시스템에 참여해서 나의 안보 비용을 같이 부담해라 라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우방국이라고 해서도 중국도 이 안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지만 우방국도 이 안에 꼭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리고 이때에 쓰기 위해서 지금 관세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는 게 미란의 보고서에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관세 드라이브를 초반에 세게 걸어서 그 관세가 앞으로 계속 더 높아질 수 있는데 너가 이 안으로, 이 시스템 안으로 들어와서 국채를 사고 비용을 분담하는 데 협조한다면 나는 그 다음엔 관세를 좀 낮춰줄 수 있다. 이렇게 레버리지를 걸기 위해서는 동맹국이나 우방국들한테 미리부터 관세 부담을 세게 걸어야 된다라는 그런 게 이 보고서에 들어있습니다. 왜 트럼프 정부가 적국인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보다도 더 동맹국을 세게 때리고 있는가에 관한 하나의 설명이 될 수 있는 거죠. 상당히 그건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실제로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상당히 실행될 수 있다는 그런 분석이 월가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도 그래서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방국들이라고 해서 다 따를 것인가? 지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만 해도 관세를 이렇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우방국들의 심정도 사실 굉장히 심기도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최대한 뭐 미국에 말하는 걸 들어주고자 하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한계가 있을 수도 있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상황이 독일은 최근에 역대급 돈풀기를 지난주에 결정을 했는데요. 최장 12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인프라 예산은 5천억 유로를 의결을 했습니다. 이거는 독일로서는 정말 지금까지 했던 거하고 비교하면 있을 수 없는 수준이에요. 한 해 연방정부 예산이 4,657억 유로인데 그거보다 더 큰 예산을 한꺼번에 의결을 한 겁니다. 물론 1년에 다 쓰겠다는 건 아니지만, 또 하나는 국방비를 무제한으로 쓰겠다. 국방비는 부채 한도 적용해서 예외로 두기로 의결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트럼프 정부의 압박에 의해서 동맹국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독일은 원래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범 국가로서, 그리고 유럽연합의 초기 설립 주체로서 독일과 프랑스의 연합이 말하자면 유럽연합인 것인데, 독일은 그 이후에 계속 경제적으로 굉장히 긴축재정을 강조해왔고 건전재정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비용을 쓰지 않는 것이 미덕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고삐를 지금 일순간에 트럼프 덕분에 한순간에 끊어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우리가 지원을 해야 되니까 국방비 지출을 해야 되겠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예산이라든가 재정적인 제약이 지금까지 많았던 것을 정말 한순간에 다 풀어버린 거죠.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독일이 다시 돌아온다, 이런 유럽 내에서는 긍정적인 희망적인 <laughs> 평가도 있고, 한 가지는 이제 제조업이라든가 이렇게 다시 살아나서 그래서 유럽 경제가 전반적으로 좋아진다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경계심도 동시에 살아나고 있습니다. 프랑스 같은 나라들은 독일이 이렇게 고삐를 풀고 점점 다시 강대국의 과거의 지위를 찾으려고 할 때 경계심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제 동맹국들을 많이 바꾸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가 이러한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동맹국한테 비용 부담을 하라고 할 경우에 과연 원하는 대로 다 될 것인가, 서로 다 자기 생각이 다르고 우리는 우리끼리 알아서 해볼게 이렇게 답할 수도 있겠습니다. 중국을 비롯해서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동맹국들이라고 하더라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